그래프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영, 영을 지나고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이, y는 삼이다. 오, 그럼 벌써 끝났는데? 자, 점근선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이, y는 삼이다야. 지금 주어진 거는 무슨 형으로 주어졌냐면 일반형으로 주어졌지만 점근선이 주었을 땐 표준형이나 집어넣는 게 훨씬 더 편하다. 그래서 y는 x 마이너스 p분의 k 플러스 q꼴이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이니까 p가 마이너스 이, 즉 x 플러스 이분의 얼마? k 더하기 얼마? 삼. 맞아요? 점근선을 갖고 표준형을 한 거고 얘가 뭘? 영, 영. 영은 그래서 이분의 k 플러스 삼, k는 마이너스 육이 되는 겁니다. 맞아요? 자, 그러면 결국 y는 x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삼이고 만약에 A, B, C, D 구하라고 나왔으면 여기서 어떻게 해줘? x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육 더하기 x 플러스 이분의 삼에 x 플러스 이. 그럼 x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육이니까 얘는 영 되지, 그치? 그래서 뭐 c는 일, d는 이, a는 삼, b는 영. A, B, C, D를 구하라 라고 하면 이렇게 푸는 거야. 자, 이 일반형에다 집어넣는 게 아니야. 뭘로? 표준형으로 구하는 게 훨씬 더 빠르다라는 건데 지금 이 문제에서는 역함수잖아, 그치? 지금 지엑스란 역함수 구하라는 말 한마디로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그러니까 g를 뭘로 잡아? k면 역함수 성질에 의해서 에프케이는 얼마? 일. 그럼 굳이 표준형으로 바꿀 필요도 없다란 얘기야. 그럼 결국 y좌표 일이고 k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육 더하기 삼. 그럼 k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이에 k 플러스 이. 야, 그럼 삼. 그래서 k는 내가 원하는 k는 일. 아, 또 헷갈린다. 유케이하고 유케이 다른 거다. 혹은 만약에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만약에 이것도 확인해보자. 씨엑스디분의 에이엑스 플러스 비일 때 역함수 지엑스는 C하고 이 B는 가만히 있고 D가 마이너스 dx 마이너스 A. 지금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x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럼 지엑스라는 함수는 우선은 x 더하기 영은 그대로야. 이가 가야 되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 맞나? 그래서 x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이 엑스야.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이니까 그래서 일 나온단 말이야. 결국은 같다고. 역함수 구하고 하겠어? 안 하겠지. 성질로 푼다고.